자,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해해야 되는 건 이겁니다. 판매자가 고객을 찾는 것만큼. 여러분 시간은 금입니다. 일 점 이 오비서 오세요. 아, 포리얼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본격적으로 온라인 사업을 통해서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온라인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해해야 하는 핵심적인 좀 개념들을 몇 가지 알려드리고 가고자 합니다. 우선은 온라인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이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고 가야 됩니다. 뭐냐면 우리는 온라인에서 앞으로 고객이 우리를 찾을 수 있는 지도를 만들 겁니다. 뭐라고요? 지도. 온라인 사업은요, 고객이 나한테 올 수 있는 지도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제가요, 어떤 펜을 팝니다. 이 펜을 만들어 갖고 팔고 있는데 이 펜이 정말 좋아요. 어떤 뭐 일제, 독일제, 한국산 모나미 뭐 다 뺨 후려치고도 남습니다. 엄청나게 성능이 좋은데 제가 이 펜을 팔고 있다는 걸 제가 알리지 않으면 아무도 모르겠죠. 똑같습니다. 우리가 온라인에서 어떤 서비스를 하고자 한다면 사람들이 내가 그 서비스를 하고 있다라는 걸 알고 나한테 올 수 있게끔 사람들이 올 수 있는 지도를 온라인에다가 만들어 줘야 됩니다. 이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는 걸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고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지도를 만드는 데 있어서 어떤 게 중요한 요소이냐? 자, 지도는 왜 만드느냐? 지도는 신뢰를 구축하기 위해 만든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습니다. 자, 한 가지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우리가 뭔가 물건을 살 때 약간 걱정을 하면서 사는 물건들이 뭐가 있죠? 호갱이 될까봐 걱정하는 물건들. 저는요, 떠오르는 게 휴대폰, 중고차, 보험 이런 것들. 전형적으로 이제 영업사원분들이 판매를 하는 이런 제품들을 우리가 구매를 할 때, 아, 내가 왠지 속는 거 아니야? 뭐 바가지 씌는 거 아니야? 이런 이제 걱정을 하기 마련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요거를 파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여러분, 여러분들 믿을 만한 분들이죠. 여러분들 선한 사람이죠. 자, 근데 우리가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봅시다. 이거를 파는 사람들을 욕하지만 언젠가 우리는 살면서 휴대폰도 사야 하고 중고차를 사야 하는 경우도 있고요. 보험을 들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결국에 고객 입장에서는 어떤 사람한테 사야 내가 사기를 당하지 않고 살 수 있을까? 그러니까 믿을 수 있는 판매자를 찾기 위해서 고객 역시도 노력을 합니다. 우리가 휴대폰을 살 때, 아, 어디서 사야 눈탱이 안 치고 자기들이 먹을 거 조금만 먹고 나한테 많이 혜택을 주는가, 뭐 이런 것들 찾아보면서 무슨 보면은 막 전문 용어까지 써가면서 뭐 휴대폰을 사곤 하죠. 신도림이나 이런 데 가서. 자, 그러면 그 고객들은 어떻게 그걸 알고 신도림에 갈까요? 그 신도림에 있는 판매자는 자신이 이 휴대폰을 가장 싸게 팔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걸 이 고객들이 알 수 있게끔 온라인에다가 지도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리고 그 지도를 보고 사람들이 온 거죠. 자, 여러분의 서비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향후에 어떤 서비스나 어떤 상품을 만들지는 우리가 뒤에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면서 결정을 하겠지만 그 상품, 그 서비스를 살 사람들이 여러분이 그걸 팔고 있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알리기 위한 활동들을 우리는 온라인에서 할 것이고, 그게 이 온라인 무자본 창업의 전 과정에 걸쳐서 진행되는 일들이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해해야 되는 건 이겁니다. 판매자가 고객을 찾는 것만큼 고객도 믿을 수 있는 판매자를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중고차를 사려고 한다. 뭐 중고차 침수차도 있고요. 이런 것들을 살 때는 정보 비대칭이 굉장히 많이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일부의 부도덕한 이런 중고차 판매자들이나 뭐 보험 판매자들은 이 정보의 비대칭성을 이용해서 소비자한테 눈탱이를 치거나 부당한 이익을 취하곤 하죠. 근데 우리가 중고차를 사기 전에 유튜브를 본 거예요. 유튜브를 보는데 중고차 사러 가기 전에 이거 꼭 보세요. 아니면 이 영상을 중고차 딜러들이 싫어합니다. 중고차 딜러들이 고객을 속이는 열 가지 방법, 뭐 이런 식의 컨텐츠가 올려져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그 영상을 봤어요. 자, 근데 그 영상에서 설명을 하는 사람이 중고차 딜러분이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중고차 딜러분을 신뢰를 할까요, 안 할까요? 당연히 신뢰를 하겠죠. 어, 이 사람만은 다르구나. 이 사람한테 내가 중고차를 사도 되겠다 라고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온라인에다 해야 하는 작업이 바로 이런 겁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가 온라인에 지도를 만드는데 바로 지도를 딱 만들었다고 해서 사람들이 와가지고 우리한테 어떤 상품을 구매를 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죠. 그래서 우리는 사 단계에 걸쳐서 고객이 우리에게 와서 결국에 비싼 물건을 사게 되는 그 고객 몰입 사 단계 이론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